깊고 깊은 숲속, 이곳은 전쟁 중 잊혀져가는 초소 중 한 곳이죠. 이 사람 하나 지나가지 않는 초소를 홀로 외로이 지키는 군인 토마즈는 지루한 나머지 둠칫둠칫 둠칫둠칫 진지구축을 하며 놀다 뭔가를 발견하는데,
Thomas?
불법 이민자들과 함께 생활하던 토마즈는 일용직 노가다로 생계를 유지하며 살고 있었죠. 오늘도 일을 끝낸 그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자신의 손을 묶고 잠이 드는데 숙소에 불이 났군요. 군인이었던 그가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걸까요? 전쟁이 끝난 후 퇴역한 토마즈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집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떠돌이로 살고 있었던 겁니다.
The war is over.
Why don't you?
전쟁이라는 게 그렇죠. 승자 따위 없는, 모두에게 상처만 남기는 악몽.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던 그를 구해준 클레어 수녀는 어딘가로 토마즈를 데려가는데, 그곳은 마그다라는 젊은 여자가 몸이 불편하신 엄마를 모시고 사는 낡은 집. 그렇게 토마즈는 낡은 집을 수리해주는 대가로 이 집에 얹혀 살게 되죠. 뭐 일단 잠잘 곳도 제공해주고 맛있는 가정식 백반도 차려주니까 딱히 불만은 없어요. 그럼 할 일이나 좀 해볼까요? 집수리요.
Help you! There's a real problem with the water.
아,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집 분위기가 뭔가 이상합니다. 찝찝하고. 심지어 막혀있던 변기 배수관에는, 엄마야, 이게 뭐야? 박쥐입니다. 박쥐는 심장을 노리죠.
You haven't seen one before?
박쥐가 변기를 막고 있었어요. 아니, 그 좁은 배수관 안에서 안 죽고 어떻게 살았을까요?
She beats you.
She's in pain.
어찌됐던 젊은 남녀 둘이 살면 뭐 알잖아요.
I'm going to the market. You want to come? Yours is so thin.
눈도 맞고 마음도 가고 그런 거죠. 아픈 엄마 때문에 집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고립된 삶을 살던 극 I형 마그다는 토마즈로 인해 점점 극 E가 돼가고 둠칫둠칫 둠칫둠칫 토마즈의 상처도 아물어가는 듯 했죠.
I'll go to nightclubs.
어디 아픈 듯한 마그다의 춤사위가 끝난 그때
Mama?
토마즈는 가정폭력을 일삼는 마그다의 엄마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신뢰가 되는 걸 알면서도 마그다의 엄마를 보려 하죠. 정말 많이 아파 보이는 엄마. 전선을 만지고 감전돼 버렸네요.
She harms herself.
엄마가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정신이 아픈 거였군요. 그녀는 많이 아픕니다. 엄청난 장모님, 아니 마그다 엄마의 상태를 봐버린 토마즈는 그 충격 때문인지 과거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군인 시절 딸을 찾아 불법으로 국경을 넘으려던 빨간 스웨터의 여자를 초소에 숨겨줬던 토마즈.
Help yourself.
여자 입장에선 모르는 남자와 좁은 숙소에 숨어 산다는 게 불안하긴 했지만 토마즈는 나름 친절했어요.
They're gone!
전쟁이 곧 끝난다는 소식도 들려왔죠. 곧 딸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여자는 버티듯 살았습니다.
You worked in the town hall. I had to get papers for my university application.
그렇게 누군가와 함께한다는 기억을 되새긴 토마즈는 마그다의 엄마를 본 충격을 뒤로하고 다시 마그다에게 다가가는데, 이야, 소원 풀었네 마그다. 둠칫둠칫 둠칫둠칫. 신나버린 마그다는 토마즈에게 모자이크를 날리는데 그 PTSD와 공황장애가 올라온 토마즈. 그는 수녀를 찾아가는데
You are running. You can tell me.
I tried to help someone. They got hurt.
이래서 손을 묶고 잤던 거군요.
둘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더 가까워지려 하지만 엄마?
She can see us. Mama, don't be angry.
키스를 장모님한테 들키다니 이렇게 민망할 때가. 엄마는 왜 이러는 걸까요? 토마즈는 마그나의 엄마를 확인하기 위해 다락으로 올라가 보는데 엄마는 박쥐를 낳았습니다. 화장실에 있던 박쥐가 엄마가 낳은 거였군요. 토마즈는 수녀를 찾아갑니다. 수녀는 마그다의 엄마가
A demon. Pure evil.
Magda is its slave?
악령에 씌었다는 걸 가르쳐줍니다.
But it's nearing the end now. No master will let its slave outlive it.
악령에 씌인 마그다의 엄마는 수명이 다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분명 노예처럼 부리던 마그다를 가만히 두고 수명을 다하진 않겠죠.
You will protect her, won't you?
그러니까 수녀는 마그다를 악령으로부터 지키려고 군인 출신 토마즈를 이 집에 보낸 거였군요.
I will kill it.
토마즈는 마그다의 엄마, 악령을 죽이려 합니다. 아니, 죽어간다면서 왜 이렇게 힘이 세요? 거기다 죽지도 않아요. 결국 당해버릴 위기에 처하는데
Don't.
오히려 마그다가 구해주네요.
You have to go now.
I will not.
Leave us.
공황장애처럼 다시 찾아온 토마즈의 군인 시절 기억. 토마즈가 도와주던 여자는 기다리다 지쳐 결국
Thank you for all you've done for me.
혼자 국경을 넘으려 합니다. 하지만 토마즈는
Don't run. How long have I
2 days.
failed you?
마그다를 구하는 걸 실패한 토마즈. 그는 마그다를 구해 죄를 씻고 싶었던 겁니다. 초소의 그 여자를 스트롱리버했던 그 죄를요. 그렇게 둘은 치. 그런데 어? 뭐죠? 어라?
You feel better now.
수녀님?
Oh, yes.
둠칫둠칫 둠칫둠칫.
Who are you? What is happening to me?
As I said, a demon's essence is evil. I think you know the answer to that, don't you? Let's get started.
사실 이 수녀는 죽어가는 마그다 엄마의 육체를 대신해 토마즈를 준비해둔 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토마즈가 악령에 씌일 차례였던 거죠. 그는 스트롱리버를 했던 범죄자였기 때문에 악을 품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그는 마그다의 엄마를 처리하는데 다시 한번 엄청난 비밀이 밝혀집니다. 엄마가 엄마가 아니라 남자였어요. 오래전 사라진 스트롱리버 살인범이었죠. 그렇습니다. 엄마니 뭐니 하는 건 다 거짓말이고 스트롱 리버범들을 잡아다 악령에 씌이게 박쥐를 낳는 고통을 계속 주던 거였어요. 그 배후는 마그다였습니다.
Welcome, Thomas. Don't you find me beautiful anymore? Isn't this what you wanted?
그녀는 악령일까요? 아니면 스트롱 리버범들에게 고통을 주는 처단자일까요?
Come so quick.
You chose well.
Ate well, didn't you?
You'll make a wonderful mother.
마그다는 토마즈를 싣고 어딘가로 향합니다. 그리고 휴게소를 들리죠. 이 여잔 초소의 그 여자군요.
Forget and move on. Never forget.
그렇게 과거의 여자는 과거의 기억에서 벗어나고 마그다는 새로운 엄마가 된 토마즈를 데리고 떠나죠. 초반이 좀 지루한 건 사실이에요. 보여지는 이미지들이나 기억들이 뒤섞여서 뭔 얘긴지도 모르겠고요. 하지만 마지막 마그다의 충격적인 비주얼로 임팩트를 준 다음 범죄자들을 아주 지옥 보내버리는 충격의 결말로 시원함마저 줍니다. 아니 그런데 스트롱 리버범들에게 박쥐를 통해 출산의 고통을 준 걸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남자잖아요? 그럼 어디로 박쥐를... 설마 똥꼬? 그럼 똥박쥐? 마지막을 위해 달리는 감독의 미친 설계 아뮬렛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딜 도망가요? 빨리 구독을 눌러 저의 연어가 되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곰이었습니다.